여러분, 중국어 발음을 정확하게 한다고 해도 사실 좀 어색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이게 맞는 거야? 이게 자연스러운 거야? 이런 생각이요. 사실 여러분이 하는 중국어가 어색한 이유는 딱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진짜 이 두 가지만 바꿔도 중국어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들려요. 자, 먼저 리듬이라는 것부터 이야기해 볼게요. 중국어에서 리듬이라고 한다면 성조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성조 중요하죠. 물론 더러는 중국어 할 때 성조 안 지켜도 돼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긴 하는데 저는 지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입장입니다. 어, 그런데 왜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라고 생각을 해보면요. 어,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왜냐면 실제로 성조만 정확하게 지킨다고 해서 중국어 문장이 잘 전달되진 않기 때문이죠. 생각을 조금 넓혀야 돼요. 성조라는 것을 소리의 높낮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기본이고요. 실제 말을 할 때는 강약과 길이도 중요해요. 그래서 장단컨대 강약과 길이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신경을 쓰신다면 중국어가 훨씬 더 자연스러워져요. 어, 어떻게요? 첫 번째, 일성이요. 여러분, 일성 발음 어떻게 하죠? 마, 마, 높은 음을 유지하는 걸로 하죠. 자, 높낮이를 고려하면 그래요. 자, 그럼 사성은요? 높낮이 위에서 아래로 마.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소리를 떨어뜨립니다. 대부분의 한국 사람들이 높낮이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자, 이거 진짜 중요한데요. 중국어 성조는 뭐다? 높낮이만 조절하는 게 아니에요. 길이를 생각해 볼게요. 일성은요, 높은 음을 유지합니다. 마. 근데 어떻게 길게 마. 사성은요, 높은 음에서 낮은 음으로 떨어뜨립니다. 마. 어떻게 해요? 길게 아니요, 짧게 마. 자, 그럼 느낌 오시나요? 우리가 문장을 말할 때도 길이를 추가해서 생각해 보자라는 거예요. 最近我没有时间. 자, 이 문장에 있는 각각의 단어, 높낮이만 지켜서 다 비슷한 길이로 말하면은요. 最近我没有时间 이렇게 됩니다. 자, 여기다가 강약과 길이를 넣어볼게요. 사성은 짧게, 일성은 길게 한다라고 했어요. 조금 오버스럽지만 해보겠습니다. 最近我没有时间 이렇게요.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最近我没有时间. 자, 이게 리듬이에요. 이렇게 하면 훨씬 자연스럽고 쉽고 간단한 문장이지만 중국 사람들이 들었을 때 어, 중국어 잘하네 라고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성조는요, 머리로 이건 일성, 이거는 사성 이렇게 단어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익혀야 되는 거예요. 그게 소위 억양이라고도 하는 건데요. 영어로 성조가 톤이거든요. 톤, 억양입니다. 기초 단계에서 단어를 외울 때, 문장을 만드는 공부를 할 때부터 조금씩 잡아주세요. 그럼 몸에 자연스럽게 배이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요, 띄어읽기예요. 한국어에는 띄어쓰기가 있지만 중국어엔 띄어쓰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초보자들은 한자 하나하나 아니면 단어 위주로 말하는 경우가 많아요. 最近我没有时间 아니면 最近我没有时间 이렇게요. 그리고 중국어를 말할 때 나는 하나하나 단어의 발음을 틀리지 않았는데 중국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면 아, 내 말이 너무 느려서 그런가? 란 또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원어민들은 말이 빠르기 때문에 내가 말을 너무 천천히 하다 보니 이 사람들이 내 말을 놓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장을 읽을 때 일단 빨리 말하려고 얼른 시작을 합니다. 最近我没有时间 이런 식으로 没 뒤에서 끊어요. 이거 되게 엉뚱한 곳에서 끄는 거거든요. 어, 그래도 最近我没有时间 이렇게 못 읽는 거 없이 다 읽었으니 아, 나는 다 말할 줄 안다라고 착각을 하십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중국어에는 띄어쓰기가 없는 것 뿐이지 띄어 읽기도 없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띄어쓰기가 없기 때문에 띄어 읽기를 더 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끊어 읽으면 안 들리고요. 끊더라도 제대로 끊어서 읽잖아요. 그러면 대화에 아무런 지장이 없어요. 속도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솔직히 중국어를 배우는 초보자 입장에서는요. 맞아요. 띄어쓰기도 없는데 게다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다면 그냥 혼자 알아서 제대로 띄어읽기를 할 수가 없어요. 너무 당연해요. 그리고 발음을 좀 듣고 싶어서 네이버나 파파고 사전에 문장을 입력해갖고 발음을 들어본 적 뭐 있으신 분들 많을 텐데요. 근데 잘 들리나요? 아, 감이 잘 와닿지 않아요. 나랑 뭐가 그렇게 많이 틀리지? 그러실 거예요. 그쵸? 자, 그런데 제가 아까 리듬 팁 드렸어요. 성조, 몇 성과 몇 성만 좀 더 신경 써서 하자. 일 성과 사 성이요. 자, 그럼 띄어쓰기도요. 팁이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팁을 드릴게요. 바로 의미 단위 덩어리로 묶는 거예요. 最近我没有时间 이 문장 뜻이 뭐죠? 요즘 나 시간 없어 라는 문장이에요. 우리말로 이 문장을 자연스럽게 끊어서 말한다면요. 나 요즘 시간 없어 라고 하거나 아니면 요즘 나 말이야 시간 없어 이럴지 않을까요? <laughs> 자, 그럼 중국어는요. 요즘 나 시간 없어. 最近我没有时间. 요즘 나 시간 없어. 最近我没有时间. 요렇게라도 하면 중국어가 더 전달 잘 됩니다. 포인트는 뭐냐면요. 시간이 없어 라는 한숨에 붙여 말해야 되는 중요한 의미 덩어리예요. 처음에는 끊어주는 구간을 여러분들이 잘 설정을 하셔서 천천히 읽는 연습부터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 여러분들은 문장을 끊어 읽게 할 때 때를 나타내는 말, 그리고 주어에서 일단 끊습니다. 最近 요즘에 때를 나타내는 말이죠. 나는 주어예요. 여기서 끊고 나서 뒤에 술어 부분은 한숨에 읽게끔 연습하셔야 돼요. 조금 어색할 수 있어요. 일성을 길게 말하는 건 우리말에 없는 습관이기 때문에 좀 과장됐다 싶으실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일부러 좀 과장되게 일성을 끌어주셔야 됩니다. 그게 익숙해지시잖아요. 그러면 조금 단축이 돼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문장 안에서 리듬으로 연결되게 됩니다. 의미 단위 덩어리로 읽으면요. 또 뭐가 좋냐면 호흡이 훨씬 자연스러워져요. 그래서 문장이 좀 길고 난해해져도 말하기가 안정돼요. 여러분, 말이 입에서 나오지 않는다? 어, 나는 발음이 안 좋은 것 같다라는 건 여러분이 공부를 덜 했거나 아는 것이 많지 않아서가 아니에요. 아직 기초라서 그래. 그런 게 아니에요. 기초 초급 레벨에서 어색한 발음으로 말을 하는 건요, 중국어에 맞는 리듬을 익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그 과정이 지나면요, 어, 문장은 귀에 익게 되고요. 그리고 말도 자연스럽게 붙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리듬을 만드는 성조는 소리의 규칙이고요. 의미 단위에 띄어 읽기는 호흡의 규칙이에요. 이 두 가지가 만나야 중국어가 진짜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그리고 이런 연습은요, 쉬운 문장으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만약 혼자 연습하는 게 막막했다, 문장 만들기와 함께 말하기 연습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저랑 같이 해보세요. 아래 상세 페이지를 보시면 무료 특강 링크가 있습니다. 그리고 줌 클래스 링크도 함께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참여하세요.